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우티비 이새우입니다. 오늘은 미니어처 콘텐츠인데요. 이 흰색 클레이 보이시죠? 이게 이런 이렇게 귀여운 <laughs> 이렇게 귀여운 황다랑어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몸통은요, 그냥 대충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조물락 조물락 해서 그래서 호도도도도 야, 편집의 힘! 네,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줄무늬. 자, 그러면은 이거를 엄청 얇게 밀으시면 돼요. 그렇다면 이것도 편집의 힘! 자, <laughs> 그럼 이렇게 줄무늬 완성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부터 자, 이제 이렇게 돼 있으면요, 요 지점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것도 편집의 힘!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줄무늬를 했죠? 그러면 이제 남색 클레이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검은색하고 파란색을 섞으면 나오는데 이것도 제가 편집의 힘으로 <laughs> 불러보도록 하죠. 편집의 힘! 나타났군요. <laughs> 이제 이거를 등에다가 붙여주면 돼요. 이것도 편집의 힘으로 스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는 납작하게 해서 여기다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 선 맞춰서. 그렇다면 편집의 힘! 호! 그리고 지금 아가미도 패스가 된 상태인데 아가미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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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laughs> 쉽습니다. 지느러, 그러면은 이 지느러미로 한번 또 넘어가 보죠. 그렇다면 이거, 그렇다면 지느러미도 편집의 힘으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지느러미 카피! 자, <laughs> 지느러미를 전부 다 불러왔습니다. 이거는 여기는 호이 호이 호이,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붙임, 이거는 아가미, 이거는 어디다 붙이냐면은, 잠깐만, 이거 왜 안 잡혀? 아!
우와, 여기다가 여기다가 붙이면 됩니다. 그렇다, 어쨌든 가슴 지느러미는 크기가 너무 크기 때문에 축소! 네, 축소 성공. 그러면은 이거는 여기 이렇게 입체로 하, 이게 현실적으로 하실지는 이건 그냥 고르시면 됩니다. 양, 자, 이건 양쪽을 똑같이 대칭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한쪽은 안 보여드려도 아시겠죠? 대칭이니까. 으아! 자, 그럼 나머지는 이거는 그냥 이거 모양 잡고 도구로 슥싹슥싹 한 거예요. 그럼 이거 붙이는 거는 <laughs> 이거는 되게 시간을 엄청 잡아먹기 때문에 이것도 편집의 힘으로 스킵! 자, 지느러미를 이렇게 모두 붙였습니다. 다음에는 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랗게, 이 클레이 새로 빼자. 이거 다 말랐다. 여러분 이렇게 낭비하시면 안 됩니다. 전 이거 말라버려서 동그랗게 해서 납작하게 해서 음, 너무 크구먼. 요 지점에다가, 이 지점 있죠, 여기? 보이시죠? 이 지점에다 똑같이 붙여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리고 어차피 그리고 검은색은 여기다가 또 검은색을 붙여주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편집의 힘으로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눈을 좀 붙였고요. 토하치드러미는 하기 싫으시면 패스하셔도 됩니다. 현실감을 원하신다면은 패스 안 하는 게 좋겠죠? 여기 크기에 따라서 좀 다른데 이렇게 진짜 조그맣게 지금 보이시나요? 이거, 이거, 여기 삼각형. 이거를 붙이는 거예요, 여기다가. 여기, 여기 이 지점에. 이 지점, 이 지점에 붙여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그냥 패스할게요. 자, 그럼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유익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업로드를 하러 가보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이 아니고 앞으로 뭐 자작미니카 있으면은 계속 찾아뵐게요. 지금 자작미니카가 한 세 대 정도라서 삼 주는 최소한 삼 주는 더 올라갈 것 같네요. 안 올라가, 안 올라오면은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그리고 계속 주말마다 영상을 이게 언제 올라오든지 간에, 올라, 언제 올라오든지 간에 주말마다 올라옵니다. 그럼 저는 업로드, 그럼 진짜 업로드하러 가겠습니다. 그럼 이만 뾰!